국립제주대학교의 지리적 환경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국립제주대학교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제주도의 주요 도시인 제주시에 위치하고 있어 학문적 연구와 교육활동의 다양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주대학교는 세계 일류를 지향하는 동북아 거점대학으로서 천혜의 자연환경 속에 첨단 디지털 캠퍼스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 캠퍼스는 제주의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서 첨단화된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주대학교는 도내 유일의 국립종합대학으로 제주도가 지닌 지리적, 역사적, 사회적, 문화적 특성을 살리는 데 선도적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제주의 독특한 지리적 환경과 문화를 이해하고 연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제주대학교는 제주의 독특한 지리적 환경을 바탕으로 다양한 학문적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주대학교의 주요 특성은 무엇인가요?
첫째, 관광학 분야 강점이 있습니다. 제주도의 관광산업이 발달한 특성에 따라 제주대학교는 관광경영학과, 관광개발학과 등 관광 관련 학과를 발달시키고 있습니다. 이들 학과는 특성화 학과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둘째, 국립대학의 장점이 있습니다. 제주대학교는 국립대학으로서 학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교류수학 및 어학연수 프로그램이 잘 운영되고 있으며 육지학교에 비해 경쟁률이 낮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셋째, 해양과학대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지리적 특성을 살려 해양과학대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제주대학교의 독특한 특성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제주대학교는 제주도의 지리적, 문화적 특성을 반영한 독특한 학과 운영과 국립대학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주대학교의 취업을 위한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첫째, 진로 설정 비교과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학생들이 자신의 진로를 설정하는 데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둘째, 취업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합니다. IT 분야 등 특정 분야에 대한 맞춤형 취업 역량 강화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셋째, 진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재학생 및 졸업생들의 진로 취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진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넷째, 비교과 취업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CERUP라는 비교과 취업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공공기관 취업 대비 인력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공공기관 취업을 대비한 인력 양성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제주대학교는 진로 취업 정보 제공, 상담 서비스 등을 통해 학생들의 진로 및 취업 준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주대학교를 졸업 후 취업률이 높은 학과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국립제주대학교를 졸업한 후 취업이 원활한 학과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만 취업의 원활함은 많은 요소의 영향을 받으므로 개인적인 경험과 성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1. 컴퓨터 공학과. 현대사회에서 IT 기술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컴퓨터 공학 전공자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취업 기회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네트워크 관리, 웹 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2. 경영학과. 경영학은 기업의 경영 전략, 마케팅, 인사관리 등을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기업에서는 경영 전문 지식을 보유한 인재를 많이 찾습니다. 따라서 경영학 전공자는 다양한 기업에서 취업 기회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3. 호텔 관광학과. 제주도는 관광산업이 발달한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호텔 관광학과를 졸업한 후에는 호텔, 리조트, 여행사 등에서 다양한 직무를 맡을 수 있습니다. 제주도를 중심으로 한 관광산업의 성장에 따라 취업 기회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4. 전기전자공학과. 전기전자 기술은 현대산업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기전자공학 전공자는 제조업체, 통신사, 에너지, 기업 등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취업 기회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다양한 학과에서 취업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자신의 관심과 역량에 맞는 학과를 선택하고 전공 과정에서 실무 경험을 쌓는 것입니다. 취업에 대한 성공은 학과 선택 외에도 개인의 노력과 준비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각 학과별 특성에 대해서 안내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